안녕하세요, CIEN입니다. 지난 시월 공개되기로 했었던 디아블로2 레저렉션 소식이 드디어 떴습니다. 이 영상의 순서는 첫 번째, 신규 컨텐츠 관련, 두 번째, 클래스 간 밸런스 관련, 세 번째, ladder 시작일 및 ladder 기간, 그 외 기타 정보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가올 첫 번째 ladder의 신규 컨텐츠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선 새로운 runeword를 잠금 해제할 수 있다 라는 표현으로 새 runeword에 대한 예고를 했는데요. 뭔가 해금해야 한다는 말일 수도 있으나 그럴 가능성은 없어 보입니다. 지난 십칠일 새벽 네 시에 트위치 미스터 라마 에스씨 채널에서 개발자 업데이트 스트리밍 방송을 했었는데요. 여기서 공개된 신규 ladder의 runeword는 Plague와 패턴입니다. Plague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에 공개한 runeword 두 점은 모두 아직 확정이 아닌 상태이며 검토 중이고 ladder 오픈 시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아이템을 살펴보자면 적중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이 레벨 저항 감소 시전, 타격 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십오 레벨 맹독 확산 시전, 장착 시 십삼에서 십칠 레벨 정화 오라 적용, 일에서 이 모든 스킬 레벨, 이백육십에서 삼백팔십 퍼센트 악마 추가 피해, 적의 독 저항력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레벨당 치명적 공격 오에서 삼십 화염 데미지 추가, 상처 악화 이십오 퍼센트, 목표물 결빙 플러스 삼, 힘 십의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삼 소켓 무기의 runeword이기 때문에 적절한 재료 아이템은 스크린샷에 보시는 것과 같이 기본 베이스에 스킬 레벨이 붙는 암살자의 클로 혹은 근접 성기사의 scepter류로 보입니다. 또한 모든 스킬 레벨 값이 변동값으로 잡혀있으며 앞서 말한 적절한 스킬이 달려있는 재료 또한 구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보여서 상당한 파밍 난이도를 요구하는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저항 감소라는 파격적인 옵션이 근접 무기에 붙어있기 때문에 전에 없던 근접 플러스 원소 딜러라는 빌드를 가능하게 만드는 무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무기의 아쉬운 점은 첫 번째로 자체 데미지 증가가 없다는 점, 두 번째는 공격 시전 속도가 없다는 점입니다. 무기에 공속이 없으면 바보 되는 게 디아투의 근접 캐릭인지라 이 부분은 공격 속도를 추가해주거나 시전 속도를 추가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네요. 그리고 이 무기 runeword에서 뇌피셜로 제작자의 의도를 그려봤는데요. 역병에 들어가는 룬은 삼십이 번 참룬, 십구 번 팔룬, 이십이 번 우음룬이 들어갑니다. 참룬은 상당히 뒷번호인 삼십이 번 룬으로 두 개와 상급 에메랄드를 넣고 조합하면 마지막 룬인 삼십삼 번 조드룬이 나옵니다. 하지만 드랍률이 굉장히 극악임에도 불구하고 쓰이는 runeword가 적고 룬 자체의 옵션인 빙결되지 않음을 투구에 박아서 쓰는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용도가 없기 때문에 가치가 이십 번대 중반 룬과 비슷했는데요. 이 무기를 통하여 참룬의 가치가 올라가며 팔, 우음과 같은 ladder 초중반 이후론 가치가 급격히 하락하는 룬 또한 거래 통용수단으로 활용되었으면 하는 의도가 아닌가 합니다. 다음은 패턴입니다. 패턴의 옵션은 명중률 보너스 십 퍼센트, 사십에서 팔십 데미지 증가, 십칠에서 육십이 화염 데미지, 모든 저항 십오 퍼센트, 플러스 육 힘 민첩, 막기 확률 삼십 퍼센트, 적 처치 시 마나 플러스 이, 일에서 오십 번개 데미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해당 runeword의 룬은 각각 칠 번 탈룬, 구 번 오르트룬, 삼 번 티르룬입니다. 앞전에 보신 옵션들과 흔한 룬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걸로 봐서 근접 캐릭이 초반에 사용할 만한 runeword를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 공개한 runeword 두 점 모두 근접 캐릭을 위한 runeword라는 점은 상당히 의미 있어 보입니다만, 이 패턴 또한 근접 캐릭이라 가뜩이나 더 많이 맞고 경직 걸리고 어버버 하는데 그놈의 공격 속도가 여기에도 없어서 패턴 또한 사용의 가치가 아직은 없어 보이네요. 이 밖에도 이 스크린샷에 빨간 박스로 강조해둔 다른 룬에 비해 잘 쓰이지 않는 룬들이 좀 더 많이 활용되도록 신규 runeword 아이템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아이템에 관한 새로운 내용이 하나 더 있었는데요. 바로 세트 아이템 업그레이드와 호라드림함 제조법 추가입니다. 세트 아이템의 경우 노멀에서 exceptional로, exceptional에서 엘리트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지며, 업그레이드를 한 경우 아이템 자체도 등급 상승에 따라 강해지며 추가로 세트 효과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알더 같은 버려진 세트 아이템 또한 다시 한번 가치가 있어질지 궁금해집니다. 또한 여기서부터는 뇌피셜이지만 현재 디아블로투엔 파밍 난이도는 높지만 활용 가치는 전혀 없는 아이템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코로나와 볼텍스 쉴드, 카두세우스의 그리스월드 세트, 다이어뎀의 마비나 세트 같은 것들이죠. 물론 아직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가설이지만 이런 파밍 난이도는 극악이지만 아무도 쓰지 않는 세트 아이템을 신규 ladder에선 살려줄지도 매우 궁금해집니다. 두 번째는 클래스 간 밸런스 관련입니다. 첫 번째는 아마존입니다. 아마존은 디아투의 유일한 활쟁이로 성능에 관계없이 많은 유저들이 즐기는 클래스인데요. 밸런싱 내용엔 근접 기술 개선이라는 말과 활과 쇠뇌트리의 특정 기술을 강화하여 높은 난이도에서 활을 이용하는 게임 플레이 개선이라는 문구가 눈에 띄네요. 사실상 현재의 디아블로투엔 많은 유저들의 평가로 아마존이 헬 난이도에서 엔드게임을 자력으로 보려면 창아마존인 경우 번개 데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용병 무기 무한으로 저항을 깎아 고데미지를 줘야 하며, 더 스펙을 쌓으려면 디아투의 top class급 고가 아이템인 일명 쌍패 모너크까지 갖춰야 하는 셈인데요. 활 아마존인 경우 이십칠 번 오음, 삼십일 번 자룬이 들어가는 엔드게임급 runeword인 신념이 있어야 그나마 할만하다는 평이 있습니다. 물론 최종 장비에 이 정도 노력은 들어가야 맞는 거겠지만 옆집 흑형이 망치 돌리는 걸 보고 있으면 화가 날 법합니다. 그래서 아마존 상향은 옳은 결정이라고 보여지네요. 두 번째는 암살자입니다. 암살자는 사실상 고스펙으로 갈수록 사냥도 빠르며 심지어 횃불 퀘스트 또한 순식간에 끝낼 정도로 빠르지만 어딘가 모르게 고인물의 영역인 느낌이 있는데요. 기존의 암살자는 스택을 모아 한 방에 터트리는 방식이었지만 이후엔 일 스택당 일 회의 데미지를 줄 수 있게 개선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번에 공개된 플레이그 runeword 또한 암살자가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이기도 하고 아직 공개되지 않은 runeword에 따른 간접 상향도 예상해볼만 하네요. 세 번째는 야만용사입니다. 야만용사의 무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부터 웃음벨인데요. 야만은 도약 공격과 섬뜩한 호신부 등 기존에 쓰이지 않던 특정 전투 기술을 재평가한다고 하며, 여기서 whirlwind가 아닌 도약 공격을 주 스킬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라면 도약 공격이 이동수단의 유틸기로서 활용이 가능할 것인지가 궁금하네요. 또한 이중투척과 투척 숙련을 개편한다고 하니 throwing axe나 javelin을 던지는 빌드의 야만용사도 기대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드루이드입니다. 드루이드 또한 인기 클래스에 비해 인구수가 밀려 자주 보이지 않는 클래스인데요. 화염기술 상향, 비인기 스킬 조정, 특정 스킬의 조작법 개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소환수인데요. 큰 까마귀, 늑대, 덩굴 소환 등이 시너지를 갖게 개선된다고 하고, 사실상 드루이드의 아이덴티티인 변신 형상 중 곰변신 기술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드루이드로 준수한 정통 근접 캐릭을 할 수 있다면 저도 도전해보고 싶네요. 다섯 번째는 강령술사입니다. 강령술사는 크게 조폭네크, 독네크, 본네크 이렇게 세 가지 빌드가 존재하는데, 이중 독네크 같은 경우는 언급이 되지 않았고 소환네크와 본네크가 조정된다고 합니다. 본네크 같은 경우 뼈창과 뼈 영혼을 사용하는 빌드를 만들기 위해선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했지만 그만큼의 리턴은 없었는데 상향된다니 매우 좋은 소식인 것 같네요. 여섯 번째는 성기사입니다. 현재 실제로 가동되고 있는 디아블로투 사설 서버 중엔 망치 성기사가 지겨웠는지 해당 서버에서 망치를 대폭 너프하고 다른 기술을 상향하는 작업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면 적절한 조치였다 싶기도 합니다. 망치만 몇 년째 돌릴 순 없는 노릇이고, 디아블로에서의 삼십 레벨 스킬은 궁극기라고 할 수 있지만 거의 극소수의 유저를 제외하고는 사용하지 않는 수준이니까요. 성기사만큼은 빌드의 다양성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공격 오라 기술, 신성한 불꽃, 신성한 빙결, 신성한 충격, 가시와 같은 자동 공격 오라들이 강화되어 기존에도 존재했던 기괴 빌드 중 하나 신성한 충격 빌드가 치고 올라올 것 같다는 예상이 되네요. 일곱 번째는 마지막 원소술사입니다. 원소술사는 특이하게 현재 상태도 훌륭하다라는 말이 적혀 있었는데요. 얼어붙은 갑옷, 오한 갑옷, 냉기 갑옷의 다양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특별히 눈에 띄진 않네요. 다음은 자주 사용되지 않는 번개 기술 개선인데, 십수년 전 디아투의 밸런스 패치 이후 사라진 노바소서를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드라와 비인기 화염 기술이라는 언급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현재 비인기 기술인 화염벽과 운석낙하와 같은 노바소서와 같은 시기에 너프당해서 사라진 빌드들이 부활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생기네요. 이렇게 개인적인 경험과 의견도 조금씩 가미해서 풀어봤는데요. 캐릭터 밸런싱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 소식, 용병 개편과 ladder 일정입니다. 우리는 지금껏 액트 투에 이 친구와 함께 했는데요. 극소수의 빌드 중 활 루너드의 시너지를 얻기 위해 액트 일의 용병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거의 모든 유저가 미늘창에 통찰, 무한 등의 장착 시 오라 시너지를 얻기 위해 액트 이 용병을 사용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나머지 세 명의 용병, 액트 일의 활쟁이, 액트 삼의 전투마법사, 액트 오의 야만용사 용병까지 모두 골고루 선택받을 수 있게 개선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새로운 개선 내용 중 일, 삼, 오막의 용병들의 장비인 활, 한손검, 양손검, 바바리안 전용 아이템 착용 가능의 기준을 토대로 용병과의 시너지가 좋은 루너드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이번 소식 중 좀 아쉬운 점은 ladder 일정인데요. 공지에선 이천이십이 년 초에 이 점 사 패치 및 ladder 오픈이라고 적혀있고 정확한 날짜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 내년 초에 공개 테스트 서버부터 오픈한다고 하니 아직 더 기다려야 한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디아투와 디아포의 소식은 꾸준히 다룰 예정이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